로봇 절곡은 끊임없이 변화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장면은 브라켓을 이에스 육공이공이라는 절곡기에 절곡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로봇가 이동하는 무빙하는 축이 하나가 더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편에는 로봇으로 절곡을 하고 있는 동안에 다음 작업할 브라켓을 픽업하는, 집어드는 장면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가 끝나고 나면 미리 준비된 측정이 완료된 제품을 받아서 작업을 합니다. 로봇을 이용하면서 로딩과 unloading을 함께 할 수 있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옵션으로 여러 가지 부분을 첨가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제품 수량, 도면, 크기를 저희들에게 알려주시면 함께 고민하고 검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로봇 절곡에 관한 문의는 절단백화점 모아커팅으로 해 주십시오. 중국 이케이오와 함께 여러분에게 좋은 답을 전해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